한절묵상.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새로운 일, 처음 경험하는 일을 시작할 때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나요? 인터넷을 통해 어떤 일인지 검색을 하기도 하고 또 그 일을 먼저 경험한 이들을 통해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받기도 합니다. 물론 처음 경험하는 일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 앞에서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이것저것 의지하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부르실 때 주신 말씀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분명한 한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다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엔 두려울 것도 놀랄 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감사하게도 이 약속은 지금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에겐 직접 말씀해 주셨지만 그 이후엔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셨고 이스라엘의 멸망 이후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약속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와 함께 해왔고 함께 하고 있으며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동일합니다.